오색 사리가 복덕의 언덕이 되었고 인도에서 한국에 이르니 이로부터 사찰이 기러기처럼 이어졌습니다. 오늘 사바세계 남섬부주 동양 대한민국 경남 산청군 단성면 지리산하 겁외사 청정도량에서 회주 원택과 산청군수 이재근은 엎드려 기도드리며 우수한 석공에게 특별히 명하여 겁외사 사면불상으로 동방의 약사여래불, 서방의 아미타불, 남방의 미륵불, 북방의 석가모니 불상을 정성으로 다하여 조성하였습니다.
불안청정사 불안문에 아미타여구상일상 국방의 원만사하고 조사 불안성치 불안청정 불안원만사 하고 조만다 강돈이 도단이 사방아 웅장도장 만나 강돈이 도단이 사방 만나야 못다나 못다나 우나라 삼마삼마사마 지공
저기 영주 거기에 뿌리.
돈이 돈이 가보니 사바 바라야 바라라 일보산이 사바.
반갑습니다. 문화체육과장 오윤환입니다. 오늘 성철대종사 상징조형물 설치 사업에 대한 경과보고를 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면서 그간의 추진 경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본사업은 산청군의 무궁한 발전과 이공이삼 산청세계전통의학 엑스포의 성공적인 개최 등을 바라는 국민들의 염원을 담아 이곳 겁외사 앞에 사면불상을 조성하게 되었음을 말씀드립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십일월 사일 성철 종정예하께서 열반에 드신 후에 큰스님 조상의 묘터를 찾아오는 사람들의 숫자가 해인사 다비장에 다녀갔던 인파에 못지않다며 당시 권순영 군수님의 간곡한 권유와 산청군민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의 지원으로 불필스님께서 삼 년여에 걸쳐 불사에 전념하시어 이천일 년 삼월 말에 성철 큰스님의 생가 유론 오거와 겁외사를 창건하였습니다. 또 그 후 십여 년이 지나서 또 삼 년에 걸쳐 설계와 공사를 진행하여 이천십오 년 오월에 성철 기념관을 건립하였습니다. 성철 스님 기념관은 돈황의 석굴 사원처럼 일 층을 석굴형으로 만들고 중앙에 성철 큰스님의 흰 대리석 설법상을 모셨습니다. 후면 좌우 벽면에는 천, 천자감실 천이백삼십구를 만들어 금동불상들을 모셨고 좌우와 입구까지 합하여 삼천일백오십여 분의 황토 도자 부처님을 모셨습니다. 큰스님 생가 복원과 더불어 겁외사를 짓고 성철 스님 기념관을 세운 뜻은 우리는 누구나 영원한 생명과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러므로 오직 자기 마음을 알고 마음을 깨쳐야 한다. 불교는 참으로 자기를 개발하는 가르침이다. 내 마음을 바로 깨치는 가르침이다. 바로 마음이, 내 마음이 바로 부처님이다 라고 늘 말씀하신 성철 큰스님의 가르침을 세상에 널리 펼치고자 함입니다.
성철 큰스님께서 여기 묵곡리에 중생으로 오시어 오셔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크게 깨달으신 것처럼 여기를 찾아오는 모든 분들이 각자 다 불성을 갖추고 있음을 깨달아 수행한다면 누구라도 부처가 될 수 있다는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정진하고 또 정진하여 깨달음을 성취하기 바라는 마음에서였습니다. 겁외사를 나와 길을 건너면 옆에 보면 저쪽을 말씀한 직경 십 미터 넓이의 잔디밭 로타리를 지나서 성철스님 기념관에 이르게 됩니다. 세월을 지내오면서 이 빈 로타리에 무슨 불교 조형물을 설치하여야 겁외사와 성철스님 기념관을 잇는 완벽한 공간이 탄생할까 하는 화두를 들고 세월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석조 사면불에 대한 글을 읽게 되었습니다. 백제와 신라시대에 사면불 사상이 도입되어 지금도 흔적이 남아있다는 내용 등이었습니다. 팔 세기 이후가 되어 통일신라 시기를 맞이하면서 신라의 기운이 사방으로 뻗치길 원하고 기원하고 약사불 신앙의 발달로 동쪽에는 약사여래불, 남쪽에는 미륵불, 서쪽에는 아미타불, 북쪽에는 석가모니불을 모시는 형태로 사방불 불사가 이루어집니다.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후에 국원 융성을 위해 전국 곳곳에 사면불을 세웠듯이 소납도 겁외사와 겁외사 로타리 오늘의 사면불을 모셔서 우리의 국원 융성과 통일을 기원하는 것이 성철 큰스님의 서원을 이루어드리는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시절 인연이 예전 같지가 않아서 여러 우리 불자들의 힘만으로는 버거운 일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이재근 군수님으로부터 겁외사 로타리 사업 예산이 책정되었다는 반가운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로타리는 도로법상 여러 제약이 있어 로타리를 벗어난 지점에 사면불을 모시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설왕설래로 시간이 흘렀지만 마침내 오늘 이 자리에 높이 육 점 일 미터의 사면불을 모시고 제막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재근 군수님께서 그동안 추진해 오셨던 남명 조식 선생님의 숭고사업, 문익점 선생님의 선양 사업을 이어 성철 큰스님 생가 성지 사업도 이제 그 완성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여러모로 아낌없는 협조를 해주신 이재근 산, 산청군수님과 심재화 산청군 의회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들, 또 산청군청의 모든 분들과 산청구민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태웅장 성철 존경회장께서는 천구백팔십구 년 종교인 연합회의 청으로 통일을 바라며라는 제목으로 쓰신 헌시가 있습니다. 겁외사 사면불의 최종 완성은 성철 큰스님의 통일을 바라며라는 헌시를 새긴 비를 사면불 옆에 세워 우리나라의 국운 융성과 남북의 자유왕래, 남과 북의 평화로운 통일과 불법의 흥륜, 산청 국민들에게 큰 복덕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의 지구촌은 눈에도 보이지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긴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시는 약사 여러분의 애자 대비로 지금 세계 인류가 고통받고 있는 코로나 팬데믹의 고통에서 하루빨리 벗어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삼세의 거룩한 불, 불보살님들께서 주석, 주석하시는 겁외사와 성철 큰스님 기념관과 오늘 사면불의 성스러운 공간을 참배하시는 모든 분들은 평화와 성스러움의 열반의 세계와 진정으로 하나가 되어 영원한 행복과 자유를 얻어 이웃과 더불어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이재근 군수님과 산청군 문화체육과 담당분들의, 담당자분들의 그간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온 신심과 정성을 기울여 사면불 불상을 조성하신 주식회사 하영건설 서무종 대표님과 윤태중 금강조각연구소 석장님과 금강석재 관계자분들, 그리고 사면불 불상을 원만히 회양되도록 신심을 모아주신 불자 여러분에게 머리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사면불이 원만히 봉헌되도록 애써주신 산청불교사업연합회의 수완회장 스님과 좌우 부회장 스님을 위시한 여러 주지 스님들에게 감사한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님, 도명식 군의회 부의장님, 송정덕 운영, 의회 운영회 위원장님, 조균환 산업건설위원회 위원장님, 김수환 군의회 의원님, 이만규 군의회 의원님, 안철원 군의회 의원님.
하나, 둘, 셋, 커팅!
커팅을 하셨던 내외분들은 그대로 계셔주시고 산청 사업연합회 스님 여러분, 하나, 둘, 셋, 힘껏 당겨주세요. 모두 함께 박수로
무엇보다 미륵불 한번 봅시다. 여기가 미륵불입니다.
탑돌이에 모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이제 눈동자는 화장을 좀 했습니다.
아.
무엇 하나 우리 마음에 와닿지 않았던 불사는 없지 않겠습니까? 오늘 또 사면불도 우리 마음에 커다란 공덕으로 와닿아서 큰 스님에 대한 끝없는 신심이 더욱 우리 가슴 속에 깊이 새겨지기를 바라면서 감사합니다.
네, 애써 계신 네, 큰 스님께 다 같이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